이번 방송에서는 여러분께서 70대 이후의 삶에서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현실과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방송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작은 변화라도 실천해 보고 싶어질 것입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지금 무엇을 가장 후회할까? 여러분께서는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람은 누구나 나이를 먹고 조금씩 몸이 약해지고 예전처럼 빠르게 움직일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나이를 먹는다는 사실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언젠가 닥칠 노년의 현실을 외면한 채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그 순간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오늘은 한 분의 사연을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께서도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70대 중반의 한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젊었을 때 그는 건강을 자신하며 매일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쉬지 않고 일했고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자신의 몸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어느덧 70대가 되었을 때 그는 갑자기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허리가 뻣뻣했고 숨이 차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늘 곁에 있을 것 같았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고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연락이 줄어들었고 가끔씩 만나던 동창 모임에서도 더 이상 반가운 인사를 건넬 사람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오랜 친구 중 한 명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는 깊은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젊었을 때는 시간이 무한할 거라 생각했지만 이제는 하루하루가 다르게 지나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놓치고 살아온 것이 무엇인지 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는 모두 이분과 같은 길을 걷고 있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의 가장 큰 착각은 우리가 아직 시간이 많다고 믿는 것이라고요.
그러나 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으며 우리가 무언가를 깨닫기 전에 이미 흘러가 버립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70대 이후에 마주하게 될 현실과 그 속에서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이 방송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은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70대 이후에 어떤 현실을 맞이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70대가 되면 사람들은 누구나 어느 순간 깊은 외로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가족들과도 시간을 보낼 일이 많았지만 어느새 모임이 줄어들고 전화가 울리는 횟수도 적어집니다. 더 이상 직장 동료들과 어울릴 일도 없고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면서 나 자신이 세상에서 점점 작아지는 듯한 기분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한때 바쁘게 지내던 일상이 조용해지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 사람들은 자신이 과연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리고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곰곰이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자신도 모르게 과거에 집착하며 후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때 조금 더 건강을 챙길 걸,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친구들과 자주 만나고 더 많은 추억을 쌓을 걸, 이런 생각들이 끊임없이 머릿속을 맴돌게 됩니다. 그러나 후회만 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를 돌아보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 기억에만 머물러 있다 보면 현재의 삶이 무의미하게 흘러가 버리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남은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한 75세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지만 아이들이 성장하고 독립한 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자 깊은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매일 같은 일상이 반복되었고 하루하루가 지루하고 의미 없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공원에서 만난 또래의 어르신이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당신은 오늘 하루를 위해 무엇을 했나요? 그 말을 듣고 할머니는 한동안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 그 질문이 계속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나는 정말 내 하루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제야 그녀는 자신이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후 할머니는 매일 아침 작은 목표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어제보다 한 걸음 더 걸어보기, 좋아하는 노래를 한 곡 듣기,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여유를 즐기기. 그렇게 소소한 변화를 만들어 가면서 조금씩 삶의 의미를 찾아갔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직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 우리는 이미 많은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시간은 아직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그러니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더 나답게, 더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자신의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후회 속에 머물러 있지는 않나요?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여러분께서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는 무엇인가요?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방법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크고 작은 선택을 해왔습니다. 젊었을 때는 선택의 폭이 넓었습니다. 직업을 바꿀 수도 있고 살 곳을 옮길 수도 있으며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70대가 되면 선택지는 점점 줄어듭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도 어렵고 삶의 방식이 이미 굳어져 버린 탓에 변화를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흔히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며 새로운 삶을 모색하는 사람과 과거의 틀에 갇혀 점점 움츠러드는 사람입니다. 한 72세 남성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공무원으로 일하다가 정년퇴직을 했습니다. 퇴직 후에는 하루 종일 TV를 보거나 별다른 할 일 없이 시간을 흘려보냈습니다. 젊었을 때는 바쁘게 살았기 때문에 그저 쉬고 싶다는 생각뿐이었지만 막상 쉬다 보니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시간이 지나도 특별한 기쁨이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편안한 시간이 반갑기도 했지만 점점 무료함이 커지면서 우울감이 찾아왔습니다. 내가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는 스스로에게 계속 묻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동네 도서관에서 만난 지인이 그에게 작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새로운 걸 배워보는 게 어때요? 처음에는 귀찮기도 하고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은 것이 아닐까 걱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작은 용기를 내어 도서관에서 하는 글쓰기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첫날 강의를 들으며 연필을 잡고 글을 쓰는데 생각보다 마음이 차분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살아온 이야기를 천천히 적어 내려가면서 잊고 지냈던 소중한 기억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는 그날 이후 매일 아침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줄 쓰는 것도 어려웠지만 조금씩 익숙해지면서 어느새 글쓰기는 그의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매일 아침 새로운 하루를 기대하며 일어납니다. 더 이상 무료하게 시간을 보내지 않고 자신만의 작은 목표를 가지며 살아갑니다. 그가 깨달은 것은 단순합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하는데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 그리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순간 삶이 다시 활력을 찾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 나이에 무슨 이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러나 정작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가짐입니다. 우리의 삶이 무기력해지는 이유는 변화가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런 기대도 목표도 없이 하루를 흘려보내면 삶은 점점 색을 잃어갑니다. 그러나 작은 변화라도 시도하면 삶은 다시 생동감을 찾기 시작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멈춰 있는 물은 썩고 흐르는 물은 언제나 맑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멈춰 있으면 삶의 활력이 사라지고 움직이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옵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가요? 혹시 변화를 두려워하며 그저 하루하루를 견디고 있지는 않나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시도해 볼 작은 변화는 무엇인가요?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꿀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와서 뭘 새롭게 시작하겠어? 젊을 때야 가능했지만 지금은 늦었어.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생각들은 우리를 점점 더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변화가 두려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결국 남는 것은 후회뿐입니다. 한 75세 여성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남편과 자녀들을 돌보며 자신을 위한 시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 어느새 노년이 찾아왔고 자녀들은 각자의 삶을 살기 위해 떠나갔습니다. 남편과 단둘이 남았지만 예전처럼 대화가 많지 않았습니다. 하루 종일 TV를 보거나 집안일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가끔 친구들을 만나기는 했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늘 공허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공원에서 요가 수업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내가 무슨 요가야? 젊은 사람들 하는 거지하지만 계속되는 무료함과 우울감에 그녀는 결국 용기를 내어 요가 수업에 참가했습니다. 첫날 수업을 따라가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몸이 굳어 있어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었고 다른 참가자들보다 동작이 어색했습니다. 그러나 강사는 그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넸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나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몸이 열리면 마음도 열리게 될 거예요. 그녀는 그 말을 믿고 매일 조금씩 연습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무엇보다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되면서 삶의 활력이 생겼습니다. 오랜만에 누군가와 웃으며 이야기하고 서로를 응원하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았더라면 이런 기쁨을 알지 못했겠구나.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은 새로운 삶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우리는 익숙한 것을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만 내디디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세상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 세계 속에서 우리는 잊고 지냈던 설렘과 행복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닫히면 세상도 닫히고 마음이 열리면 세상도 열린다. 우리의 삶은 결국 우리의 마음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살고 계신가요? 혹시 세상을 향해 마음을 닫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의 문을 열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문을 여는 순간 여러분의 삶에도 새로운 빛이 들어올 것입니다. 어느 날 한 72세 남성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평소처럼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래전부터 다니던 병원이었기에 의사는 그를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남성은 피곤한 얼굴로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잘 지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 의사는 의아한 표정을 지으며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신가요? 남성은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사실 요즘 이유 없이 허전하고 잠도 잘 오지 않습니다. 무언가 놓친 것 같은 기분이 계속 듭니다. 의사는 차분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혹시 요즘 자주 만나시는 분이 있나요? 남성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내와 단둘이 집에 있습니다. 아이들은 다들 바쁘고 친구들도 하나둘 연락이 끊겼습니다. 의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건강보다도 사람들과의 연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젊을 때는 직장, 동료, 가족, 친구들과 자연스럽게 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점 혼자가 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오랜 친구들은 각자의 삶에 바빠지고 어떤 친구는 세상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하나둘 관계가 줄어들다 보면 어느새 깊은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외로움은 우리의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합니다. 이런 사례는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과 가까이 살면서도 대화가 단절된 채 외로움을 느낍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몸이 불편해지면서 밖에 나갈 일이 줄어들고 사람들과의 연결이 끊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먼저 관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들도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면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76세가 될 때까지 이웃들과 별다른 교류 없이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에서 작은 독서 모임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나이도 많은데 그런 곳에 가서 어색하게 앉아 있는 건 아닐까? 그러나 용기를 내어 참석해보니 생각보다 훨씬 따뜻한 분위기였습니다. 책을 함께 읽고 각자의 삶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녀는 점점 마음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 모임에서 새롭게 알게 된 친구들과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그녀의 삶의 활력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사람들과 어울릴 수 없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내가 먼저 다가가야 했던 것이었어요. 사람과의 관계는 우리가 노력할 때 비로소 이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자연스럽게 형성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모임이라도 찾아보고 먼저 안부 전화를 걸고 오랜 친구에게 연락해보는 것, 그 작은 행동이 우리의 삶을 외로움에서 벗어나게 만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걸으면 빨리 가지만 함께 걸으면 멀리 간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홀로 살아가면 편할 수도 있지만 결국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할 때 더 행복하고 따뜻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한번 연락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어느 날 한 74세 남성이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는 평소보다 많이 야윈 모습이었고 어딘가 기운이 없어 보였습니다. 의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식사는 잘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남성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에는 힘이 없었습니다. 먹긴 먹는데 예전처럼 맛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냥 배를 채우는 느낌이에요. 의사는 잠시 고민하다가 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요즘 무언가 즐거운 일이 있으셨나요? 남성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이내 고개를 저었습니다. 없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습니다. 가끔 텔레비전을 보긴 하지만 웃을 일도 별로 없고요. 의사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어쩌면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쳐버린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노년이 되면 우리는 많은 것을 잃습니다. 젊을 때 당연했던 건강이 사라지고 오랜 친구들이 떠나며 삶의 의미를 찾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아무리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더라도 삶이 무료하고 의미 없게 느껴진다면 그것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없습니다. 건강한 몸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삶 속에서 작은 기쁨을 찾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느끼는 즐거움, 아침에 창문을 열었을 때 불어오는 신선한 바람, 길가에 핀 꽃을 바라보며 느끼는 작은 감동, 이런 것들이 쌓이면 우리의 삶은 조금씩 따뜻해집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녀는 78세가 될 때까지 그저 하루하루를 흘려보내며 살았습니다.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 바쁘게 살았지만 아이들이 모두 독립하고 남편마저 세상을 떠난 후 그녀에게 남은 것은 고요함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공원에서 사람들이 모여 그림을 그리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던 그녀는 마음 한편에서 무언가가 솟아오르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도 한번 해볼까? 그날 이후 그녀는 작은 스케치북을 사서 매일 한 장씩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점점 색을 칠하는 재미를 느끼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잊고 지냈던 설렘을 되찾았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 삶이 다시 조금씩 살아나는 기분이었어요. 하루라도 그림을 그리지 않으면 무언가 빠진 것처럼 허전해요. 삶이 무료하게 느껴질 때 우리는 새로운 무언가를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꼭 거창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단한 취미라도 좋고 산책을 하며 새로운 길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변화가 쌓이면 삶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싹트는 것이다. 지금 내 삶이 지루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진다면 어쩌면 내가 아직 작은 기쁨을 찾지 못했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도 새로운 무언가를 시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 줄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관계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노년이 되면 관계가 점점 줄어듭니다. 젊을 때는 가족과 친구, 직장, 동료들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었지만 은퇴 후에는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고 만남의 기회도 점점 적어집니다. 이로 인해 많은 어르신들이 외로움을 가장 큰 고통으로 꼽습니다. 한 76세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는 한때 활발한 사람이었지만 퇴직 후 점점 집에만 머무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처음에는 텔레비전을 보며 시간을 보냈지만 나중에는 그것조차도 지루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복지관에서 무료 강좌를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고 달라질 게 있을까? 하지만 결국 용기를 내어 참여했습니다. 그곳에서 같은 또래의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소소한 활동을 하면서 그는 다시 웃음을 되찾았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것이 이렇게 중요할 줄 몰랐어요. 우리는 종종 관계를 어렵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생각하면 부담스럽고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귀찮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마주치는 이웃에게 따뜻한 인사를 건네는 것, 오래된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는 것, 작은 모임에 나가서 누군가와 한두 마디 대화를 나누는 것, 이런 작은 노력들이 모이면 우리의 삶은 훨씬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관계에서 지나간 것에 대한 후회보다 앞으로 만들어갈 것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때 좀 더 연락할 걸, 조금 더 자주 만날 걸 하며 후회합니다. 하지만 과거를 되돌릴 수 없다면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면 됩니다. 지금이라도 손을 내밀어 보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그 손을 잡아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과의 관계는 물과 같다. 그 흐름을 막으면 고여서 썩지만 흐르게 두면 어디든 흘러간다. 우리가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관계의 흐름이 멈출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노력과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누군가에게 먼저 말을 걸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한마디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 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이 방송을 들으며 공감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방송도 기대해 주세요. 우리 함께 더 따뜻한 삶을 만들어 나가요. 노후의 연못이었습니다.